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부터 해가지고 지지와 저항과 매물대 하고 있죠. 오늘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세력 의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의도. 자, 일단은 어제 거 살짝 다시 말씀드리면, 저항이 나온다는 거는, 저항이 나온다는 거는 세력, 세력의 반대는 그냥 개인이라고 할게요. 세력과 개인 간의 관계를 보면 저항이 나왔을 때, 저항이 나왔을 때 주가가 부딪히고 떨어진다면 세력의 의도는 뭘까요? 세력의 의도는 개미 털기? 일단은 그냥 순수하게 보면 더 이상 올릴 의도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항이 나왔을 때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저항이 나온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지 들어가는 거죠. 개인들 입장에서는 수익 실현 또는 물려있는 사람들은 파는 거죠. 그렇죠? 본전 매도 또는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손해를 보고라도 팔고 싶은 의욕이 많을 때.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저항 라인이 이게 보이시죠? 이거 라인 매물대, 그쵸? 신, 신상이라고 해도 여기가 종가고, 지금 여기서 한번 눌러줬는데 세력이 다시 올리고 있죠. <laughs> 저 여기서 맞고 떨어졌잖아, 그쵸? 떨어졌을 때 들어가면 안 되고 다시 올리죠. 음. 마침 티씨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올라가고 있어요. 세력이 더 올릴 의도가 있는 거죠. 이 노란 게 가장 큰 매물대인데 거기서 일단 두들겨 맞았었잖아요. 그 가격에서. 마침 또, 또 example이 또 떠 있네요. 저항을 맞고 떨어졌다가 그러면 이번 두 번째 단계로 저항에서 맞고 떨어졌다 다시 올리는 요 자리 돌파죠. 돌파. 돌파야, 돌파 자리야말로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 올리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더 올리자. 개인들은 뭐 거기서 이제 팔 가능성이 많고, 팔았는데 물렸는데 다시 이제 올려. 보통은 이제 개인들은 못 따라가요. 바로 이렇게 올리면. 그래서 저런 자리가 이제 급소가 되는 거고, 세력들의 의도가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돌파가 나왔다 지지는 뭐야? 이게 중요하죠. 스윙에서는 이 자리를 들어가라고 그랬죠. 초보자분들. 세력들은 더 이상 안 떨어뜨리겠다. 그쵸? 더 이상은 안 떨어뜨리겠다. 개미들은 본전 이상 나왔으니까 영차 영차 팔자, 수익이다 팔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가장 큰 매물대였으면 예를 들어서 요날 들어갔던가 뭐 여기 종가에서 들어갔던가 여기 대부분 다 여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여기 오면 본전이다 팔자, 본전이다 팔자. 또 여기서 돌파했어. 수익 났다 팔자. 그렇지만은 차트를 자세하게 보시면 처음에 저항, 돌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분봉이 그렇지만 지지가 나온 거랑 마찬가지죠. 다시 올라가는. 그쵸? 분봉상 보면 저항, 돌파, 지지. 요 자리가 타점이라는 거죠. 요게 이제 저항, 돌파, 지지고, 오늘은 한 단계 더 나가서 그러면 저항 자리가 주, 급소가 되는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 돌파하고 지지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저항 자리죠. 저항 자리, 돌파 자리, 지지 자리 다 여기잖아. 요 가격이잖아. 여기가 급소죠. 급소. 저돌지로 보면 여기가 급소예요. 자, 이거 보면 요 자리가 급소, 이 자리가 급소였던 거죠. 요 자리에서 돌파로 들어갈지 지지로 들어갈지는 이제 본인의 선택이지만 지지가 당연히 좀 안정되겠죠. 그러면 무조건 여기가 급소인데 들어가냐? 아니죠. 여기서 이제 매물대가 중요한 거죠. 자, 똑같은 저항 자리가 여러 개 있어요. 하지만 이 저항 자리 중에서 가장 큰 매물대, 큰 매물대는 뭐예요? 매물대라는 거는 매물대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꽉 어? 각인을 시켜야 돼요. 매물대는 뭐다? 그 가격에서 산 사람들의 합이다. 거래량의 합이다. 그쵸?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일정한 가격에서, 일정한 가격에서 산 사람, 매수한 사람, 매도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산 사람 또는 판 사람, 뭐예요? 총합이다. 거래량의 합이다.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매물대는. 그러면 이 노란 선으로 있는 게 가장 많이 샀다는 거죠. 이 가격에 사람들이 많이 팔기도 하고. 이게 벽이 되는 거죠. 매물 벽이. 근데 여기를 오늘 뚫어버렸어요. 분봉을 보면. 딱 이 가격이죠. 육천 원이네요. 육천 원 표시해 볼까요? 어디 갔니? 아, 육만 원인가? 아, 육천 원 맞는데. 육천 원. 네, 요 가격이죠. 그쵸? 밑에 건 아니고, 아, 밑에 거는 저기구나. 요 가격이죠. 그쵸? 저항 딱 나온 자리, 돌파 나온 자리, 차트상 꼬리는 물론 있지만 지지가 나온 자리. 정확하죠? 이 자리 육천 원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고 팔고 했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 한번 볼까? 한택 볼까요? 어디서 제일 많이 사고 팔았어요? 노란색, 그쵸? 삼만 육백 원 정도. 여기서 지지가 나왔죠? 최근에. 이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 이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누가 대답해 보세요. 이 밑으로 떨어지면? 음, 답이 안 나올 것 같고. 폭락할 수 있겠죠? 왜 폭락해요?
이 밑으로 떨어지면 왜 주가가 폭락할 것 같아요? <laughs> 지지가 안 돼서? 어. 그러니까 그걸 다르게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지지가 안 되는 건데 제가 그것 때문에 물어보진 않았겠죠. 왜 투매가 유발되냐고. <laughs> 왜, 왜, 왜 그걸 생각해야지. 왜 투매가 유발되냐고. 저 자리에 밑으로 떨어지면. 두 분 다 맞았어요. 결국엔님이랑 또현상님이랑. 근데 왜 그러냐고요. 왜. 그걸 설명할 줄 알아야지. 이 자리 밑으로 떨어지면 투매가 나오겠죠. 세력의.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전에. 매물대는 일정한 가격 산 사람과 판 사람의 합이다. 세력들이 건드리지 않아서요. 가장 큰 매물대는 이 가격에 들고 있는 사람이 많잖아요. 본전보다 떨어지는 거잖아. 밑으로 가면. 손에 안 발라고 파는 거지. 안 그래요? 내가 삼성전자를 오만 원에 샀어. 막 올라가다가 점점점 떨어져. 에이 다시 올라가겠지. 사만 구천 원 됐어. 무슨 생각 들 것 같아요? 투매가 나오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투매가 왜 나오니? 이 가장 큰 매물대 밑으로 떨어지면. 음. 그걸 알기 때문에 세력들도 매집이 됐다고 하면 어느 정도 자기 물량을 모았다고 하면 밑으로 안 떨어뜨린 거예요. 이렇게 떨어뜨리면 다시 올리기 힘들어. 이걸 또 다 받아야 돼. 다 받아내야 되잖아요. 파는 사람들 거를. 이 원리를 알아야 돼. 매물대 원리를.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원리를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매물대 밑으로 그래서 안 떨어뜨리고 지지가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알아야지 무릎을 탁 치고 그렇다고 하는 거지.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 원리를 알고 푸는 거랑 공식만 외워서 푸는 거랑은 응용 문제 나오면 달라지죠. 응용, 응용 문제 나오면. 응용 문제에서 해결을 못 하잖아. 원리를 모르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왜 투매가 나오는지 생각해야지. 투매가 나오더라. 다른 데서는 이렇게밖에 얘기 안 하죠. 왜? 지도 모르니까. <laughs> 설명을 못 해주는 거지. 자기도 모르니까. 왜 투매가 나오지? 어, 뭐 가격 매물대 밑으로 떨어지니까 투매가 나오겠지. 근데 여긴 다르죠. 저는 항상 원리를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그게 여러분의 실력의 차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산 가격이니까. 엄청난 사람들이 여기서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이 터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나 중요한 거 알아간다. 산 사람이 많다. 오케이? 가장 큰 매물대는 가장 많이 샀다. 사람들이. 많이 산 가격이다. 이것만 오늘 알아가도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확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배우는 거하고, 음? 그냥 지지와 저항, 어떤 가격에서 지지가 나오고 어떤 가격에서 저항이 나오고 그렇게 배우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죠. 나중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개념을 파악하고 깨달으면서 가야지 돼요. 깨달으면서.